오늘도 스님의 법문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저는 40년간 공직생활을 마치고 남은 여생을 좀 더 보람있게 보내려고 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평소 궁금하게 여기고 있던 점을 알고자 합니다. 첫째, 육도윤회 오늘 법문에서 간단히 언급하였으나 좀 더 알기 쉽게 가르쳐 주세요. 두 번째, 심우도. 사찰에 가면 심우십도벽화가 그려져 있는 것을 보았는데 숨어있는 뜻을 알고 싶습니다. 육도란 것은 여섯 가지 서로 다른 세계예요. 여섯 가지 서로 다른 세계. 제1도, 지옥은 고통만이 있는 세계예요. 그러니까 생명으로 태어난 것은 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강제로 죽여버려요. 자기 의지와 의사와 관계없이 누군가에서 강제로 죽임을 당하는 세계가 뭐다? 지옥이에요. 칼로 깎고 목을 베버리든지, 창을 갖고 찔러버리든지, 불로 갖고 태워버리든지, 뜨거운 물에 삶아버리든지, 얼음 속에 넣어서 얼려버리든지, 이렇게 죽는 고통을 뭐라고? 지옥이래 말이에요. 이게 이제 제일 살기 어려운. 두 번째가 아귀. 아귀는 뭘 상징하느냐? 살려면 뭘 먹어야 되잖아, 그죠? 근데 먹을 것이 부족해가지고 제대로 못 살아. 살기는 사는데 이건 죽여버리는 건 아니에요, 강제로. 근데 그 음식 공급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게 발육이 더디고 늘 배고파 껄떡거리고 이렇게 해서 기아에 허덕이는 거를, 그런 고통을 아귀라 그래요. 굶어 죽었다, 병들어 죽었다, 이런 건 다 어디에 속한다? 아귀도에 속해요. 총 맞아 죽었다, 칼 맞아 죽었다, 이런 건 어디에 속한다? 지옥에 속하는. 그 다음에 축생이라는 것은 뭐냐? 이건 이제 이게 짐승에서 따온 거예요. 보고 축생이라 이름 붙인 거는. 그 옛날 같으면 여름에 복날에 잡아먹으려고 봄에 가서 강아지를 한 마리 사와가지고 키우잖아, 그죠? 그러면 강아지가 주인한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따라다니고 그러죠. 그 주인이 귀여워해줘. 밥도 주고. 뭐 하려고 그렇게 한다? 잡아먹으려고.
그래서 물고기가 낚싯밥을 먹는 것과 같고 쥐가 쥐약을 먹는 것과 같다. 살려고 하는 짓이 죽게 된다. 내가 좋아하지만 그것이 도리어 고통으로 돌아오는 거야. 이런 어리석은, 그러니까 이게 전도몽상이죠. 이런 어리석은 세계를 뭐라고 한다? 축생, 이렇게 말해. 그러니까 짐승 틀을 놔가지고 옛날에 토끼 잡거나 할 때도 자기 딴은 배고파서 먹으려고 했는데 치워 죽죠. 그죠? 이런 게 다 축생도에 속한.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행위 중에 행복하려고 결혼해가지고 부부간에 갈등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고통의 원인이고, 행복하려고 자식 낳아가 자식 때문에 머리머리 고통을 겪고 죽겠다고 하면 이런 건 다 축생의 고통에 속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사람 몸을 갖고 있지만 지금 그는 어디, 정신은 어디에 떨어졌다? 축생도에 떨어진 거예요. 진짜 배가 고파가 먹을 것이 없어 껄떡거리거나 반대로 너무 뚱뚱해가지고 먹고 싶은데 냉장고에 가서 몸무게 달아보고 냉장고 문 못 열고 껄떡거리는 거, 그것도 뭐다? 그것도 아귀도요. 아귀도. 이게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배고파서 먹을 것 찾는 것보다 더 고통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무슨 소리 무슨 소리 해도 제일 무서운 소리가 뭐다? 살도 끓는 소리다. 아시겠어요? 이보다 더 무서운 소리 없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한데 항상 자기가 옳아. 그래서 막 보기만 하면 싸워. 이게 뭐다? 아수라도. 현대인들은 점점 아수라도로 갑니다. 별들의 전쟁하는 거 봤죠? 크자 레이저광 쏴가지고 막 지구도 부셔버리고 별나라도 부셔버리고 막 뭐든지 그냥 박살내버리잖아요. 그죠? 이게 아수라예요. 그 다음에 천상이란 건 뭐냐? 천상이란 거는 사람이 원하면 원하는 게 그래도 50% 이상 이루어져. 마음이 편안하고 살기가 좋아. 이런 게 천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삶은 육도를 늘 하루에도 육도를 돕니다. 평생에도 육도를 돌고 또 저생과 내생 사이에도 육도를 돌고 그래요. 지구상에도 나라로 따지면 지옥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아귀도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축생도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아수라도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인간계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천상계에 가까운 나라도 있고 또 그 나라 안에도 어때요? 축생, 아귀도에 있는 사람, 축생도에 있는 사람 있고 또 그 사람 중에도 그 머릿속에서 어때요? 이런 고뇌가 같은 사람도 그렇게 돌고 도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인간 세상에 사는 중에도 육도를 윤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널리 육도를 윤회하는데 육도윤회의 근본 뿌리가 뭐다? 욕구예요, 욕구. 그래서 이 세계를, 이 육도가 포함된 세계를 뭐라고 한다? 욕계다. 이렇게 부르는. 이 심우도라는 거는 어리석은 중생으로부터 시작해가 완전한 깨달음에 이르러서 자연으로 돌아갈 때까지의 그 과정을 소를 찾는 그림으로 설명해 놓은 게 뭐다? 심우도예요. 그러니까 목동이 소를 찾아가는 그런 형식을 빌려서 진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데서 어떻게 뭘 찾아야 될지 모르는 그런 이제 첫 출발에서부터 그러다가 발자국을 발견하게 되고 흔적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소 뒷, 엉덩이 짝을 보게 되고 그리고 소를 발견하게 되고 소를 타게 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공으로 돌아가는 이론상까지가 8번째죠. 사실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끝이 나야 돼요. 그러나 대승불교는 여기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열애 10대 발원문에 비유한다면 출발이 뭐예요? 원화영리 사막도, 원화속단 탐진치, 원화상문 불법수. 이렇게 해서 원화결정 생한야, 원화속견 아미타하면 끝나야 되잖아. 안향에 이르렀다, 이 극락에 이르렀다. 극락에 이르렀다 누구 만났다? 아미타 부처님 만났으면 끝나야 된다. 근데 원화분신, 변진찰, 원화광도, 제중생 이런단 말이야. 이 몸을 인연 따라 티끌처럼 놔두었어. 중생의 요구에 수순하는 보살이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그 이런 상 다음에 다시 어때요? 냇가에 가서 낚시짓을 하고 있다. 바로 이 세상에 돌아와서 이 세상 속에서 한가히 노니는 거예요.
자, 그런 진리를 찾아가는, 이걸 이제 우리가 법계로 나누면 몇 법계를 한다? 4법계가 있습니다. 원에 대해서 제가 설명할 때 4가지 법계를 설명했는데, 첫 번째가 사법계, 두 번째가 니법계, 세 번째가 이사무의 법계, 네 번째가 사사무의 법계. 이 4가지 법계로 또 이 진리의 세계를 설명합니다. 화엄경에서는 4가지 법계로 설명을 하죠. 자, 그런 거를 소를 찾아가고 소를 타고 돌아오고 집으로 돌아오고 공으로 가고 다시 이제 이렇게 낚싯대를 메고 낚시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가는 걸로. 그것 따라 그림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그러는 이제 어떤 자연스러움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것이 심우도 그림이다.